안녕하십니까, XRP 홀더분들 코신입니다. XRP가 주말간에 아주 이쁘게 상승을 해줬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아직까지 매수를 못하셨던 분들도 계시고, 그리고 또 얼마에 매도를 해야지 우리가 또 비싸게 팔 수 있는지까지 영상 속에서 다 설명을 드릴 테니까 오늘 영상 조금만 집중을 한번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홀더분들 지금 가장 걱정하시는 거는 하나더라고요. 앞쪽에서도 이렇게 상승의 흐름을 다 만들어 놓고 나서 어떻게 됐어요? 조정의 흐름이 나오다 보니까 이번에도 XRP가 또 올라갔다가 떨어지는 거 아니냐라는 얘기들이 정말 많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자, 근데 홀더분들 제가 이거 하나만 알려드릴게요. 지금 XRP가 무조건 위로 쭉쭉 간다, 이런 뻔한 얘기는 하고 싶지 않아요. 근데요, 최근까지의 흐름을 우리가 명확하게 볼 필요가 있는데 어떤 상황이었죠? 고점과 고점이 낮아지고 있는 추세가 하락하는 구간이었습니다. 그죠? 근데 이번에 거래량이 들어왔던 거는 이 추세를 이제 한번 돌리겠다라는 뜻이거든요. 위로. 그렇기 때문에 저는 먼저 앞쪽의 상황처럼 이런 식으로 올라갔다가 팍 하고 떨어지는 모습은 지금 예상하고 있진 않습니다. 제가 지금 예상하는 그림은요, 이제 추세가 상승하는 그림이죠. 이런 식으로 추세가 상승할 때 특징이 뭐냐면 올라갔다가 떨어지고 올라갔다가 떨어지고 올라갔다가 떨어지고 이런 식으로 저점이 조금씩 높아져가는 모습을 분명히 보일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홀더분들한테 알려드리려고 하는 거는 항상 코인의 가격이 상승을 하기 위해서 거래량이라는 게 들어와야 하거든요. 그래서 XRP가 추가적으로 또 상승의 흐름이 나올 수 있는 조건이 뭐겠어요? 거래량이 들어와야 되잖아요. 그래서 거래량이 들어와야 하는 가격을 알려드릴 거예요. 그래서 홀더분들이 오늘 제 영상에 좋아요 버튼을 한 번씩 눌러주시면 되는 거예요. 그죠? 그리고 XRP의 상승을 기원하는 의미에서 댓글에다가도 상승이라고 한 번씩 남겨주시면 영상 제작하는데 굉장히 큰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자, 홀더분들 제가 2,900원일 때 전 분명히 미리 말씀해 드렸죠. 지금 보시는 것처럼 지금 이 3,000원의 가격대를 돌파를 하면은 거래량이 한 차례 더 들어올 거다 라고 정확하게 말씀해 드렸습니다. 그리고 영상 날짜 보시면 1월 3일에 올려드렸었던 영상이었어요. 그리고 실제로 어떻게 됐습니까? 3,000원의 가격대를 지나가면서 진짜 신기하게도 거래량이 늘어나고 있는 모습을 보일 수 있어요. 그죠? 그러면 홀더분들, 우리는 여기서 이런 생각을 하셔야 돼요. 아, 지금은 추세를 돌리고 있구나. 그렇기 때문에 얘가 위로 쭉쭉 올라가려면 거래량이 계속해서 터져주면 됩니다. 그런데 중요한 거는 아직까지 주봉이라는 그림에서, 이거 되게 큰 그림이죠, 주봉은요. 근데 어때요? 거래량이 들어오는 것 같아요? 안 들어오는 것 같아요? 아직까지는 안 들어오는 것 같아요. 그죠? 근데 거래량이 들어오면 어떤 결과물이 만들어지냐? 작년을 보시면 됩니다. 요 네모칸의 구간. 작년 7월 달이었죠.
폭발적으로 상승을 했을 때 거래량이 분명히 들어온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거래량이 들어와야 하는 가격만 놓치지 않으시면 돼요. 그래서 지금 현재 XRP에서 가장 중요한 가격은 바로 요 3250원의 가격대를 돌파를 하면서 거래량이 빵하고 터질 거고요. 그 다음에는 3,500원의 가격이 될 겁니다. 근데 홀더분들, 거래량이 발생을 하고 나면 우리가 비싸게 탈 수밖에 없지 않아요? 그러면 그 전에 최대한 물량을 싸게 잡아야겠죠. 그래서 제가 최근에 2930원일 때도 뭐라고 말씀을 드렸었냐면, 잘 보세요. 3,000원 돌파하기 전이에요. 그래서 지금 중요한 거는 급하게 매매를 하시는 게 아니라 거래량이 감소하는 구간이 분명히 만들어질 거기 때문에 그 거래량이 감소하는 구간에서 최대한 물량을 싸게 매집할 수 있는 기회를 잡자라고 알려드렸어요. 그죠? 그리고 실제로 어떻게 됐어요? 1시간 봉을 가서 보시면 거래량이 감소하는 구간이 분명히 만들어졌죠. 제가 말씀드리는 건 요런 구간에서 물량의 매집을 들어가야 된다라는 거예요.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XRP가 밤까지만 상승을 했었던 건 거래량이 들어왔기 때문이고요. 이제부터는 거래량이 뭐예요? 감소하고 있. 그러면 아직까지 XRP에 대해서 매수를 하지 못하셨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계시면 지금처럼 눌림에서 물량을 잡아야지 최대한 싸게 잡아갈 수 있는 거예요. 이해가 되셨습니까? 그래서 조건은 하나, 상승 추세일 때만 이 전략을 써먹는 겁니다. 하락 추세일 때는 써먹는 거 아니에요. 아시겠죠? 그래서 우리 홀더분들한테도 실시간으로 이 매수 매도 타이밍들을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방법은 간단해요. 우리 홀더분들이 제 채널에 구독자가 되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구독 버튼 꼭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제가 XRP에 대한 목표가도 좀 더 추가 설명을 드릴 거예요. 그전에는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어떻게 매수 매도 타이밍을 알려드리냐. 여기 전화번호가 있습니다. 010-2682-0692예요. 그래서 구독하셨다고만 두 글자 문자 한 통을 남겨주시면 우리 XRP 구독자분들한테 방금 말씀드렸던 대로 실시간으로 매수에 대한 타이밍하고 매도에 대한 타이밍이 떴다라는 걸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우리가 눌림이 나올 때 최대한 매수를 싸게 잡아가는 게 중요한 거예요. 아까도 말씀을 드렸지만 지금은 저점이 올라가는 최상승의 형태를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아시겠죠? 자, 그러면 목표가를 설명을 드릴 건데 그 전에 잠깐만요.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실시간 급등할 수 있는 코인들도 알려드렸어요. 어떤 식으로 알려드렸냐면 페페라는 코인이에요. 0.008901 때 말씀을 드렸는데 뭐라고 했었냐면 바로 머리 위에 있는 0.009원을 지나갈 때 거래량이 빵하고 터질 거다 라고 정확하게 말씀을 드렸어요. 그리고 실제로 보시면 어때요? 정말 0.009원을 지나갈 때 거래량이 빵 하고 터졌고요. 그리고 얼마까지 올라갔냐면 0.0102입니다. 만약에 제 영상을 보시고 매매를 하셨다라고 하시면 약 10% 정도의 단기 급등의 수익은 충분히 챙겨가셨을 거예요. 이런 식으로 실시간 급등할 수 있는 코인들도 계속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010-2682-0692니까요. 구독하셨다고만 딱 두 글자 문자 한 통을 남겨주세요. 그래야지 XRP 구독자분들한테 실시간으로 이 급등할 수 있는 코인들 매수가랑 매도가랑 같이 알려드릴 수 있습니다. 아시겠죠? 자, 홀더분들 지금 XRP에 대한 이제 목표가를 설명해 드릴 건데, 저는 지금 XRP가 2024년도에 요 네모칸의 구간이 매집이 진행이 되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죠. 당시에 이제 가격이 올라갔었던 거는 700원짜리가 얼마까지 올라갔었죠? 매집의 구간 요 4,000원만큼 상승을 했습니다. 그러면 700원짜리가 400원까지 갔던 건 약 5배 이상 상승을 했다라는 거죠. 그래서 사실 지금 현재 매집이 끝난 위치부터만 단순 수치로 따지더라도 최소 10,000원 이상이라는 가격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거래량이 들어오고 있지 않지만 이 거래량이 들어옴으로써 뒤에 나오는 이 차에 대한 파동을 분명히 가져가셔야 된다라는 걸 저는 알려드리고 싶었고요. 그러니까 XRP 홀더분들 까먹지 마시고 010-2682-0692입니다. 우리가 최대한 물량을 싸게 잡아 두셔야지만 이 뒤에 나오는 상승 파동을 다 공략할 수 있어요. 아시겠죠? 구독하셨다고만 딱 두 글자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우리 XRP 구독자분들한테 실시간으로 이 매수 매도 타점 바로바로 알려드릴 수 있으니까 끝까지 잘 따라오셨으면 좋겠어요. 아시겠죠? 저는 지금까지 코신이었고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